안녕하십니까, 베개거지입니다. 오래간만에 영상 찍어보는 것 같네요. 오늘 만들어 볼 코바늘 인형은 예전에 만들었던 거예요. 이거 그림도 예전에 만들었던 거고, 댓글로 귀 부분이 살짝 헷갈리시다고, 귀 부분이 헷갈리신다고 해가지고 귀 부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만들기 전에 언제나 가져보는 코바늘 티타임. 오늘은 짠! 레드애플 캐모마일 타가지고 왔어요. 언제나 그랬듯이 아이스로 타가지고 왔어요. 근데 요즘 이제 날씨가 그래도 가을 같은 느낌? 태풍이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고요. 자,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국화차예요, 국화차. 레드애플이 얼마나 들어갔는지는 모르겠는데 국화차입니다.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맛? 먹으면서 진행할게요. 근데 이제 피카츄 귀 만들어 볼 건데, 피카츄로 만들면 재미없을 것 같아가지고, 그, 안 만, 그, 그, 이 포켓몬, 그, 이 포켓몬, 이게 몬스터볼 안에 들어갈 수 있는 다른 모양의 인형을 한번 만들어서 보려고 해요. 거기에 있는 거를 귀를 피카츄 귀로 넣어 보려고요. 오래간만에 몬스터볼 안에 넣었는데 잘 안 들어가긴 하네요. 집에다 장식해 놓을 때는 요렇게 해서 그냥 요렇게 꺼내 놓거든요. 그래서 잘 안 들어가네요. 오래간만에 들어가려고 하다 보니 버겁네. 자, 그래가지고 뭘로 만들어 볼 거냐? 뾰뾰뾰뿅 뾰뿅. 예, 뭔지 모르겠죠? <laughs> 저도 만들고 나서 아차차 싶었어요. 예, 이브이입니다. 당신이 생각하는 그 이브이 맞습니다. 그래서 이 귀 부분 만드는 것도 만드는 건데, 이 부착하는 방법도 궁금해 하셔가지고 부착도 해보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실은 이제 이게 피카츄라고 생각하시면 노란색 실하고 검은색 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저는 이브이를 만들 거기 때문에 요색 요색을 준비해 왔죠. 자, 코바늘은 3호 사용하고요. 원하시는 코바늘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꼬리, 귀꼬리 이렇게 설명이 돼 있죠. 사슬 내코 오메나 오메나 잠시만요. 아차차차 저기 아이고, 아이고, 진짜 오래간만이죠? 자, 아이고, 실이 끊어줘야 돼서 미리 끊어놓은 실을 찾았습니다. 그 사슬 네 코를 떠줘요. 하나, 지금 여기 하고 있습니다. 노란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피카츄는 하나, 둘, 셋, 네 개 떠줬어요. 그런 다음에 검은색으로 갈아탄다 했죠. 그러면 요게 검은색이다 생각하고 요거를 이렇게 해서 빼주고 사슬을 하나라고 생각하고 여기 하나, 사슬 하나 뗐죠. 그러고 기둥 하나, 기둥 하나 뺐어요. 그러고 나서 기둥 코 다음 코에다가 짧은뜨기를 하나 합니다. 했죠? 그 다음에 이제 다음에는 뭐겠어요? 이쪽 코로 다, 자, 다시 여기를 넣어주고, 그리고 이제 얘 코로 또 따라가야겠죠? 하나, 둘, 셋, 넷. 아이고, 넷. 이러면 귀. 이렇게 해서, 아이, 다 준비를 안 하고 저쪽에 가가지고 있냐. 가위로 으샤샤 으샤샤, 가위로 적당한 길이로 잘라줍니다. 해서 빼주면 귀가 되는데, 여기서 이 실은 어떻게 처리를 하느냐 물어보시더라고요. 조금 길게 잡아서 잘라줘요. 요색 실은 이제 검은색이겠죠, 피카츄면. 그러면 이 실을 어떻게 정리하냐면, 자, 별거 없습니다. 그냥 감추는 거죠. 그리고 살짝 여기가 공간이 비잖아요. 요거를 채워준 듯이 하면서, 채워주듯이 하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안 풀리게 하는 거죠. 사실 이게 제가 뭘 보고 배운 게 아니어가지고 그냥 제 방식대로 합니다. 제 마음대로. 살짝 좀 이상하면 어때? 내가 할 건데. 그죠?
그래서 구멍도 살짝살짝 메꿔주고, 왔다 갔다 구멍 메꿨다. 그러면 여기 실, 요 실이 살짝 마음에 안 든다 하면 얘도 감춰주고, 길게 하는 이유가 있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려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렇게 관통을 해서 넣어주면 이게 의외로 실 빼는, 그 바늘하고 실 빼는 게 힘이 엄청 들어요. 그리고 미끌미끌하고 이렇게 해서. 그래서 여기에 막 굳은 살들이, 참 기타도 안 치는데 굳은 살이 백입니다. 이것도 끼워서 왔다 갔다. 요즘 너무 귀차니즘이 생겨서, 그리고 집에 일이 있다 보니까 이게 영상 찍는 게 자꾸 미뤄지게 되네요. 바로바로 해야지 하는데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이것도 왔다 갔다. 그러고 뭐 어느 정도 됐다 싶으면 관통. 으이, 으이, 으이. <laughs> 관절에서 소리 나요. <laughs> 뚝뚝. 자, 이렇게 관통. 근데 좀 애매하다 하면 한 번 더 관통. 됐어. 이렇게 귀가 완성이 되면 이렇게 잘라줍니다. Yes, yes, 오케이, 오케이. 그러고 나서 이제 솜 채우기 전에 저는 귀를 달아주거든요. 솜 채우기 전에 달아보게요. 자, 이게 앞면 뒷면은 딱히 없지만 내가 봐도 이게 앞면 같다 하는 부분이 앞면이에요. 전 이쪽이 앞면이라 생각하거든요. 이거를 여기다 달아줄 거예요. 자, 실을 끼우고, 저는 귀 다는 방법은 하나, 둘, 셋에 끼웠네요. 여기서 살짝 귀엽게 밑으로 이렇게 처지게 하긴 했거든요. 바싹 쓴 게 좋으면은 두 칸 정도에서 넣어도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세 칸. 세 칸 여기에 이 정도에 넣습니다. 이 안에는 막 어마무시해요. 지저분해요. 안에는 안 보이니까 어차피. 뭔지 아시겠죠? 세 칸에 넣었어요. 칸에 집어넣고 나머지 실도 잘 안 끼워졌다. 뜨는 건 거기서 거기긴 하거든요. 그래서 항상 반복되는 건데 캐릭터만 달라진다고 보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집어넣어요. 그래서 이쪽에서도 계속 반복으로 고정을 시켜줘야 돼요. 잘 나오고 있죠? 너무 집중했어요, 제가. 자. 그리고 여러분, 저 맛있는 녀석들의 또 그 돼지 인형 진짜 잠시 잠깐 스쳐서 지나갔는데 혹시 보신 분 계신가 모르겠네요. 맛있는 녀석들의 바캉스 인형 보냈었거든요. 근데 그게 방송에 나왔습니다. 크, 어찌나 기쁘던지. 보낸 지가 한 2개월 정도 넘었거든요. 그래서 안 나오나 보다 했거든요. 근데 나오더라고요, 저번 주에. 와, 신기했어요. 엄청 신기했어요. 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끝! 바싹 잡아 다녀주고, 그럼 이렇게 귀가 이렇게 만들어졌죠? 생각보다 너무 안 귀여워가지고 놀랍긴 하지만 <laughs> 이브이 맞습니다. 이브이. 네, 그래가지고 이렇게 달아주고 이제 마무리를 같이 해보죠. 마무리를 같이 해보죠. 자, 이렇게 해서 솜을 채워주는데, 솜을 인형솜 아니고요. 저는 항균 베개 솜 사용하고 있어요. 아무거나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 지금 마지막 단 어디까지 했냐면 14코 여기 13단까지 하고 있거든요. 근데 사실 피카츄보다 한 단 더 떠주긴 했어요. 조금 커요. 왜냐면 여기 이게 피카츄랑 다른 점은 여기 목 부분에 띠를 하나 둘러줘가지고 살짝 조금 커요. 여러분은 그냥 피카츄 만드세요. 이브이는 그렇게 귀엽지 않네요. <laughs> 이브이 같지도 않고. 그래서 솜은 마지막 단에서 넣어줘도 마지막 하고 나서 넣어줘도 상관없는데, 저는 마지막 단 하기 전에 넣어주면 조금 편하더라고요, 만들기가. 아니, 그러니까 뭐라고 그래야 되지? 솜 넣기가? 편한 쪽으로 하세요. 저는 이게 편합니다.
이렇게 이거 가위를 사용해서 축축 집어넣어도 되고, 그거 넣는, 솜 넣는 그런 기구도 있잖아요. 그거 사용해도 되고, 전 없습니다만. 자, 이래서 14코인데 이제 7코로 줄여 볼 거예요. 하나, 솜 안 떨려 나오게 조심하시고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아, 도움이 되셨을까 모르겠네. 귀 만드는데. 자, 그래서 어느 정도 실 잘라주고, 오래간만에 함께 뜨는 거 하는 것 같아요. 그죠? 맨날 설명만 하고, 근데 거의 다 거기서 거기라서 이때 솜을 채워줘도 되는데 저는 미리 채웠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바늘을 실을 넣고, 오늘 영상은 조금 기네요. 지겨우신 분들은 나가셔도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해서 쭉 잡아다니면 이렇게 마무리가 되죠. 그러면 저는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 조금 이쪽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 완벽하게 막는 거죠. 여러분 어떻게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렇습니다. 한 3번 정도 왔다 갔다 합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되죠. 그래서 마지막 실은 위쪽으로도 갔다가 옆쪽으로도 갔다가 위로. 이 정도만 하죠. 뭐 많이 안 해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살짝 잡아다닌 다음에 커팅 해서 쇽쇽 샥샥 하면, 자, 치워. 이브이예요. 이브이라고 합시다. <laughs> 아, 진짜 너무 안 귀여운데, 씨. 별로네요. 피카츄랑 너무 다르잖아. <laughs> 아이 참, 너무 안 귀여워졌네. 뭐 그래도 몬스터볼에 한번 넣어볼까요? 들어갈라나? 응. 피카츄보다 한 단 좀 크게 만들어가지고 몬스터볼에 넣어봅니다. 버겁네, 버거워. 자, 버겁네. 살짝 커가지고 버겁긴 하네요. 좀 만져주면 들어갈 거예요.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자, 들어갔다고 칩시다. 나와, 이브이! 나와! 가라, 이브이! 차, 퓨! 퓨! 안 귀여워. <laughs> 뭐 그래도 뭐 귀 만드는 영상 괜찮았는지 모르겠네요. 귀 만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럼 여러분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